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유, 이쁘다.
송강호입니다. 예. 어, 저희들이 지나가다가 여러분들께 그래도 인사드리고 뭐 예정이 없는 어, 인사지만 어, 그게 예인 것 같아가지고 이 귀한 토요일에 휴일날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가 많은 어, 한국 영화들 속에 참 다양하고 또 풍성함을 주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고, 어, 우리 신나게 두 시간을 보낼 수도 있지만 좀 먹먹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또 영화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계신 어, 뛰어난 배우분들 뿐만이 아니라 영화를 보시면은 정말 갓난애기부터 정말 우리가 반갑고 정말 어, 너무너무 놀라운 우리 배우분들이 에, 곳곳에 나와요. 그래서 그분들의 소소한 어떤 어, 연기들을 보시면서 또 즐거움도 있고 이러니 영화를 보시면서 좀 풍성함과 또 어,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셨는데 꼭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로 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laughs> 소영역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뭔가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와주신 팬분들도 보이시고 정말 예상을 못하고 앉아 계시는 또 관객분들도 많이 보이시는데 아, 이럴 때 참 보람차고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정말로 예상치 못했다라는 표정을 딱 보여주실 때 저희가 그게 더, 아, 이렇게 게릴라성으로 온 게 뭔가 더 이렇게 뿌듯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작은 선물이 되, 되어드릴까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 이 기분으로 끝까지 영화에 집중해서 즐겁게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시, 감사할 것 같고요. 또 영화 끝난 후에 같이 온 분들이랑 식사 자리에서 도란도란 저희 얘기 나눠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영화 보시고, 어, 받으신 그런 따뜻함이나 촉촉함으로, 어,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 한 주 또 힘차게, 어, 사셨으면 좋겠고 또 주말, 아니, 다음 주부터 장마가 시작이래요. 다들 빗길 조심하시고요. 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저희 이 주차 무대 인사 또 첫날인데요. 점점 또 멘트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어떻게 이제 또 영화를 보실 텐데요. 네, 저희 또 이제 주말에 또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셨잖아요. 저는 요즘 그 주말에만 일하고 평일에는 노는 또 일상을 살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귀한 주말 내서 영화 보러 오신 만큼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또 어, 행복하고 소중하고 귀한 그런 네, 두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브로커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우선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극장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코로나 겪는 동안 이제 극장이 많이 침체됐었는데 그래서 다들 걱정도 많았고, 네, 그랬었는데 이렇게 바로 극장 다시 찾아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또 좋은 영화 만들어서 꼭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마스크도 벗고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깜짝 무대 인사였는데요. 영화 이제 시작하니까 재밌게 따뜻하게 보시고 주말, 남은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